말로는 통합한다면서 상대를 지지하는 국민을 적폐라고 부릅니다. 문재인 통합정부는 계파 패권 감추기 위한 껍데기 통합입니다. 단지 선거를 위한 속임수입니다. 선거 때만 통합 말하고 선거 끝나면 도와준 사람 모두 버리고 같은 계파끼리 나눠 먹습니다. 또 속으시겠습니까? 이는 국민 모독입니다. 생각이 다른 사람을 적으로 돌리는 건 진보의 가치가 아닙니다. 그건 수구 패권일 뿐입니다. 동의하십니까? 패권 세력이 말하는 통합정부, 자기 계파끼리 나눠 먹겠다는 겁니다. 제가 말하는 개혁 공동정부는 합리적인 진보 그리고 개혁적인 보수 모두 참여해서 우리 대한민국을 개혁하고 미래로 가자는 겁니다. 여러분, 개혁 공동정부 함께 세워주시겠습니까?